자, 좀 예민한 질문 잠깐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옛날에 휠라하고 협업하시면서 있었던 약간 논란이 좀 있었던 사건이 있었나 봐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거에 대한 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요게 이제 나중에 좀 제가 진짜 좀 어떤 기회가 된다면은 그 전말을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늘 여기서 뭐 그렇게 시간이 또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네.
아니, 저희는 그냥 길어도 상관없죠.
아, 상관없어요.
예.
형님 바쁘시지 않습니까? 좀 넘어가셔야 되지 않나요?
아니, 넘어가야 되지만 일단은 내용은 뽑아야죠.
네.
진짜 사실 있는 그대로 좀 말씀해 주세요.
근데 그게 되게 좀 그 사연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승전결이 딱 있었던 그런 사건이라서 일단은 너무 저한테는 너무 감격적이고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네, 네, 네.
왜냐면 신발을 취미로 좋아해서 이게 직업이 된 상황에서 유명 브랜드에서 나랑 콜라보한 제품이 나온다?
음,
사실 이거는 거의 뭐 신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그냥 누구나 꿈 같은 얘기거든요.
음, 음. 그쵸. 음,
근데 그게 생각보다 좀 빨리 왔어요. 그래서 휠라에서 당시에 저한테 제안을 주셔서 또 어느 정도 개런티까지 되게 큰 개런티까지 지불을 하고 계약을 해서 신발을 이제 만드는 거죠.
음,
디자인도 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당시에 제가 이제 다니던 회사가 있었어요.
음,
근데 원래 제가 그런 어떤 PPL에 대한 광고 컨펌, 그러니까 컨택부터 컨펌 모든 걸 다 혼자 했었거든요.
음,
근데 사실 혼자 가능해요. 뭐 제가 뭐 연예인처럼 엄청난 스케줄 오는 건 아니니까 전혀 무리가 없었는데 당시에 이제 다니던 회사에서 그거를 좀 도맡아 주겠다.
그쵸, 뭐. 음,
그러니까 뭐 저를 위해서 한 거겠죠. 그래서 도맡아 줄 테니까 뭐 메일이나 이런 거 오면은 다 우리가 커버를 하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주십사 하고 이제 저는 제 일에 몰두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사건이 터진 게 마지막에 이제 출시
음, 출시를 앞두고,
앞두고 그쪽도 이제 뭔가 홍보를 해야 되니까 그 카피 어떤 그 홍보 문구랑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이미지가 사실 이제 올리기 전에 컨펌 메일을 보냈었어요, 저한테.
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또 확인을 안 하고 저희 직원분이 담당자가 계셨는데 그 담당자분이 이제 신발을 막 좋아하고 이런 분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 그분이 막 보기에는 괜찮았나 보죠. 그래서 그냥 오케이를 한 거예요.
음,
근데 저도 모르게 그냥 그게 바로 그러니까 시간 순서 어떻게 되냐면 보통 그 받았으니까 리뷰를 했을 거 아니에요. 저는 너무 즐겁게 리뷰를 했죠. 와, 제 코비진스와 콜라보한 신발 제품이 나왔습니다라고 리뷰를 하고 리뷰를 딱 올렸을 때 당연히 이제 뭐 제 구독자라든가 반응은 뭐, 아, 뭐 이쁩니다, 괜찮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런 이제 좋은 댓글이 많았었는데 갑자기 몇 시간 후부터 악플들이 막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오,
그래서 무슨 일이지? 라고 봤더니 이제 휠라 그 채널에 그 문제의 피드가 올라간 거죠.
음,
근데 이제 그때 코비 브라이언트가 이제 그 전에 사망한 사건이 일어났고 좀 안 좋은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부분을 갖다가 약간 이제 뭔가 누가 봐도 대놓고 코비를 이슈화 시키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있었죠. 예. 그런 것처럼,
네네.
당연히 제가 미리 확인했으면은 절대 그 피드는 당연히 안 됐을 건데, 컨펌이 안 됐을 텐데 그게 딱 올라가 버린 거죠.
음,
근데 이제 사실 그분들 입장에서는 컨펌 했으니까 올린 거였고, 그러니까 되게 이제 많은 오해가 좀 중간에 있었죠.
음. 섬세하게 끝까지 챙겨보지 못한 어떤 본인의 약간의 자책도 좀 있었을 거고 실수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의 또 그런 불찰도 있었던 거고, 그냥 믿고 다 맡겼던 또 그런.
음,
그러니까 이건 사실 누구 탓을 하기보다도 되게 어떤 그런 미묘한 어떤 상황들이 다 안 좋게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황급히 다 내리고, 영상도 내리고, 이제 뭐 사과 영상도 제 채널의 최초자 마지막인 사과 영상까지 올리고, 이제 그렇게 좀 하고 수습은 이제 나중에 됐었는데, 어쨌든 그것들이 뭐 기사로도 올라가고 뭐 커뮤니티도 퍼지고 해서 한동안은 좀 되게 이미지가 좀 안 좋았죠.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그때 약간 그 충격으로 몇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렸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 신발을 수집을 하면서 그래도 가장 그 수백 족을 갖고 지금까지 뭐 몇천 족이었겠죠?
네. 네. 그렇죠. 이제 제 손을 거쳐간 거는 1,000족이 넘습니다.
그렇죠.
네.
가장 아꼈었던 신발이 있었다면 어떤 거를 택할까요?
제가 뭐 이 얘기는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네.
제가 신발에 빠지게 된 그 제품, 아까 형님한테 보여드렸던 에어조던 8.
음. 오, 에어조던 8 X로 딱 까만색 그거 완전 단지는 지금 뭐 사가갖고 지금.
8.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 제품이 저한테는 가장 의미가 있는 제품이죠.
어. 그걸 기억하시는 분들은 또, 아, 그 신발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직도.
그리고 작년에 이제 또 재발매가 됐어요.
안 신어서 삭은 거죠, 저거.
아니, 꼭 그렇진 않아요.
아니에요?
네네.
그래요?
오래됐죠.
너무 오래돼서.
오래돼서. 네네네.
그렇다면 이제 신발 리뷰어로서의 삶 말고 다른 걸 내가 리뷰해 보겠다.
네. 네.
지금 고깃집을 하시니까 고기 <laughs> 품평 뭐 이런 거 리뷰 이런 거 어때요?
아직 거기까지는 제가 내공이 되게 높지 않아서 그거는 좀 그렇고, 물론 저도 다른 어떤 컨텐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은 늘 하고 있죠.
그래요.
근데 시도를 못했을 뿐. 근데 제가 사실 관심사가 좀 많습니다.
그래요.
신발 말고도 저를 이제 좀 깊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것저것 쓸데없이 관심이 좀 많아요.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스포츠.
예를 들면 그중에 하나만. 스포츠?
아, 네. 스포츠를 하는 것보다 보는 걸 너무 좋아해요.
가장 좋아하는 거 뭐 있어요, 그럼?
MLB, NBA.
아, 야구 쪽.
네네네.
야구 보면서 또 신발 보겠네.
뭐 그거 당연하고요. 그건 <laughs> 기본적으로 보는 거고, 너무 재밌어요.
네. 농구랑, 음,
이거 분석하는 것도 너무 좋고, 선수들 스탯 관련된 것들, 약간 제가 좀 숫자 놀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오.
그래서 약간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는 그런 관점하고 약간 다르게 조금 보는 좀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과로 봐야 되네.
아, 근데 문과입니다.
<laughs> 문과 아니에요?
문과, 완전 문과인데 그 부분만, 그 숫자.
문과인데, 숫자를 좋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숫자를 뭐 계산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숫자 놀이 딱 나와 있는 어떤 그런.
그렇군요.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영상, 아까 뭐 혼자 매니저보단 혼자 일 하신다고 했는데, 영상 촬영부터 편집 이런 것도 직접 다 하시나요?
네. 네.
네. 100%까지는 아닌데 대부분 다 제가 하죠.
음,
네네. 네.
그랬을 때 잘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너무 부족하죠. 진짜.
왜냐면 많은 유튜버 아직도 지금 저는 뭐 예전부터 했지만 그런 분들한테 유튜브에 대해서 혼자 촬영하고 찍고 만들고에 대한 이 애로사항이
아, 네네. 네. 아, 그거는 사실 뭐 아시다시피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린다 뿐이지.
음,
일단 내가 유튜브 채널을 한다고 치면은 일단 혼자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거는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처음부터 그냥 누구한테 맡겨서 하는 것보다는, 네, 내가 다 할 줄 알아야 나중에 사람을 고용하더라도 뭔가 시킬 수가 있고 또 핏이 잘 맞으면은 그 채널이 성장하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무조건 되든 안 되든 혼자 다 촬영, 편집, 뭐 기획, 대본 이 정도는 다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퀄리티는 상관없이. 예.
음. 저 유터뷰도 지금 그래 혼자 이렇게 오고 맨날 하잖아요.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정말.
아니에요.
지금 카메라가 와, 몇 대가 있어 진짜.
그게 아니라 몇 대가 중요한 걸 떠나서 저는 자막도 넣어야 된다 아니다 하지만 일부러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혼자 하다 보면 그냥 유터뷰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저도 여기를 빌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감사드리고 그냥 내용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이 나왔을 때 그런 분들만 그러니까 중점적으로 봐줬으면 좋겠다 해서 아주 간편하게만 합니다.
와. 네네네. 그러니까. 네네네. 아, 진짜 대박이에요. 네.
예, 그냥 보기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만. 예, 요 좀 양해해 주시고요.
대단하십니다.
네.
짱짱.
자, 그렇다면 하루에 이 직업군이 좀 몇 개가 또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루틴 일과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일과가 이렇게 뭐 일반적인 직장인들처럼 딱 정해지진 않았어요.
음,
출퇴근 시간도 그렇고 또 중간중간에 뭐 어떤 미팅이라든가 행사가 있으면 또 가기도 하고 하니까. 근데 일단 평균적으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애들 이제 제가 애가 또 셋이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쌍둥이도 있고, 음,
네, 애들 학교로 이제 보냅니다. 와이프가 또 일을 하고 있어서 학교를 보내고 아침밥을 먹고 씻고 이제 나가요. 고깃집을. 그래서 고깃집에서 일을 하고 또 업무도 보고 그리고 이제 보통 집에 오는 시간은 한 9시에서 10시 정도 밤.
음, 음. 주말에도 하시나요?
아, 주말, 영업은 주말에도 하는데 주말은 제가 쉽니다.
음, 그렇죠.
고깃집 나가지 않고. 네네. 근데 주말에 이제 보통 제 어떤 이제 고깃집 이외의 다른 업무들을 주말에 좀 많이 처리를 하죠.
쉬어야죠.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협찬, 광고, 쇼핑몰 운영들도 많이 해보셨을 텐데 다양한 수익 모델 중에 실제 수익이 가장 많은 건 그럼 지금 현재 어떤 겁니까?
네. 아, 현재로서는 고깃집이죠.
고깃집?
네네네. 현재는 고깃집인데 다시 유튜브를 예전에 잘 됐을 때만큼 좀 다시 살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다시 유튜브를 좀 더 영상을 많이 올리고 구독자분과 좀 소통을 하면서 다시 채널을 좀 활성화시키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신발에 관련 유튜버를 하셨지 않았다면 지금쯤 어떤 직업을 하고 계실까?
네. 아, 그거는 아닙니다.
학원 원장님 계속?
그거는 정말 저도 궁금하긴 해요. 뭐라고 있었을까? 근데 아마 비슷한 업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런 관련된 뭐 <clears throat> 회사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 어떤 회사 유튜브 채널을 뭐 만드는 어떤 그런 뭐 스텝이 돼서 일을 했다거나 아무튼 관련된 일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음, 음.
네.
그럼 유튜브를 운영하면 혼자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다면?
아무래도 편집이죠, 편집. 네, 편집 너무, 그러니까 <laughs> 이게 편집이 예, 우리 흔히 말하는 퀄리티라는 게 이게 뭐 끝이 없잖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1에서 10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사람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어서 아, 이게 1로도 할 수 있는데 1로 하면 너무 내가 욕심이 안 차고 또 10으로 하자니 시간이 너무 많이, 많이 걸리고.
그쵸. 그쵸. 투자한 만큼 퀄리티는 좋아지나 시간.
네, 예를 들면 내가 편집을 하루 동안 해가지고 영상 올렸는데 뭐 조회수가 막 뭐 50, 100 이래버리면 힘 쭉 빠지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딜레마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힘을 빼고 영상을 좀 자주 올릴 것이냐, 아니면은 조금 퀄리티를 나는 살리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영상을 좀 자주 못 올리더라도 뭐 그래도 이렇게 올리느냐, 뭐 이런 것들의 좀 그 딜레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도 한때 그거 되게 고민 많이 했었는데 결론은 꾸준합니다.
음, 꾸준.
꾸준하게 올리면은 어느 순간 그 터지는 채널이 급격하게 성장하는 그 타이밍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올 거다.
음, 어쨌든 힘들었던 순간은 이제 편집하는 게 가장 힘들고,
맞습니다. 아, 너무, 왜냐면 제가 뭐 그걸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거 제가 창피한데 제가 처음에 그 편집 프로그램에 뭘 썼는지 아세요?
그쵸. 네. 뭘 썼어요?
곰믹스라고 있습니다. 곰믹스.
<laughs> 그냥 자동으로 깔려있는 그거?
아, <laughs> 그거 맞습니다.
홈플레이에서 나오는. 아니, 그냥 커팅만 하면 되니까, 일단.
맞아, 맞아. 그래서 곰믹스 심지어 무료 버전으로 제가 처음에 했어요.
<clears throat> 음,
그냥 컷 편집하고 뭐 자막 어설프게 그냥 자막 요 정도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음. 아, 원래 다 그렇게 시작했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예, 소니 베가스 뭐 많이 해봤습니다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가장 유튜브를 하면서 뿌듯했던 순간이 있다면?
네. 아, 뿌듯했던 순간. 물론 이제 금정적으로 뭐 이렇게 풍족하게 들어왔을 때도 있지만 저는 이건 것 같아요.
돈 많이 벌었던 거? <laughs>
그러니까 그 누가 알아봤을 때, 알아봐줬을 때.
코비, 진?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아까 저는 관종이 못 되나 봐요.
연예인 된 기분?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즐겨야 되는데 너무 쪽팔려.
예.
그러니까 이게 조금 좀 죄송해요.
<laughs> 뭔지 알아.
그러니까 이게 저를 막 알아봐 주시면 너무 고맙잖아요.
음,
마음은 너무 고마운데 그걸 표현을 잘 못해요, 제가.
쑥스러운 거예요.
너무 쑥스러우니까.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뒤 돌아서 집에 가면서 후회하는 거야. 아, 그분한테 정말 좀 잘 해줬어야 되는데.
친근하게.
예, 너무 아니 솔직히 되게 고맙잖아요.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이 연예인들도 두 부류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관종 있는 자, 관종이 별로 아닌 자. 저는 어떤 것 같아요?
형님은 타고난 관종 아닙니까?
저요?
네.
저는 의외로 저도 거의 연예인 쪽에서로 보면은 관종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네.
안 그랬으면 지금이야 제 채널 한다 이런 걸 하지만 기획하고 만드는 걸 좋아하지 내가 막 나갔고 뭐 이렇게 막 일부러 막 튀려고 하는 행동까지는 안 해요.
아니에요. 그래요. 네네. 플레이어로.
이제 일로서 할 때랑은 다르죠.
아, 그래요.
그냥 평상시 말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 어.
굉장히 또 슬럼프로 빠졌을 때가 있죠.
아, 있죠. 아까, 아, 그쵸, 그쵸.
조회수가 안 나오거나 막 이런 거.
아까 말씀했던 그 휠라 사건 이후로 한 8개월, 8개월 1년 가까이 좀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있었고, 또 이제 중간에 되게 나름대로는 열심히 이제 팀을 짜서 작년 1년 동안, 약간 이제 정말 좀 전문적으로 해보려고 팀을 짜서 영상을 막 자주 올리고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별로인 거예요.
어때요?
제가 혼자 했을 때보다 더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좀 뭐랄까, 진짜 그냥 아, 유튜브에 좀 정이 떨어진다? 아, 지금 그만할 때가 됐나? 막 이런 생각까지 좀 들었었죠. 네.
그래서 그때 저하고 한번 소통한 적 있었잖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기획한 거. 전 아직도 지금 그거 되게 아쉽거든요.
맞아요.
지금도 하고 싶어요, 그거는.
아, 그러니까. 아, 형님하고 진짜,
제목을 말해도 되니까 하지만 쇄신 줄게 헌신다오.
네, 네. 음.
왜냐 신발 전문가라서 제가 아이디어를 좀 내서 같이 요즘 hot place 뭐 성수동이나 아니면 뭐 연트럴파크나 이런 데 가서 젊은 MZ 세대를 바라보고 신발을 다 보는 거예요.
아, 한창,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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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랬을 때. 그 아직 저는 기획할 마음이 있다니까요. 하실 마음 있어요?
아, 저는 무조건 있습니다.
요거 기회 되면 한번 또 진행해 보시죠.
정말 형님하고 미팅하면서 정말 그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벌써 꽤 오래전이네요.
너무, 너무, 너무 좋은 아이디어도 왔다 갔다 하고 진짜 실행 직전까지 갔었는데,
예. 한번 hot place 동네 한번 찾아가 봅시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그동안에 뭐 유료로도 뭐 돈을 받으면서 컨설팅하는 그 블로그나 지식인 검색에서도 했다고 하지만 리뷰어로서 그 거절한 경험도 있어요, 혹시?
네. 네네. 네네. 네. 당연히 있죠.
어떤 걸 제의했는데 거절을 했을까요? 페이 지급을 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그렇게 한다고 해도 예를 들면은
네.
제가 리뷰를 하는 제품들은 대부분 제 취향에 맞는 제품들이에요.
아, 취향에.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제품을 온전히 평가하고 판단해서 리뷰를, 그러니까 적어도 그 정도는 저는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밑도 끝도 없이 뭐 저 스타일이 완전 아닌데 제가 이 제품을 알지도 못하고 이 제품을 신어본 적도 없는 스타일인데 그 제품을 리뷰한다라는 건 저는 좀 그게 안 맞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뭐 신생 브랜드라든가 되게 제안 많이 왔었어요. 근데 제가 못한다고 그냥 이렇게 거절한 경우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제 채널에 올라오는 그 리뷰들은 대부분 제가 좀 좋아하는 제품이거나 제가 소화를 하거나 평소에 자주 신었던 스타일의 제품이다 라는 거를 제 기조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제가 그렇다면 이제 그걸 또 통해서 유튜브 채널 키워가는데 아까 말한 영상 리뷰도 안 나오고 이랬을 때 속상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알고리즘에 대해서 혹시 분석할 줄 아세요?
아, 그거는,
개인적으로.
이게 저 네이버는 제가 분석을 잘합니다만은 유튜브는 제가 분석까지 해서 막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이렇게 막 유튜브를 막 분석을 하면서 뭔가 막 작전을 짜고 기획을 되게 막 열심히 하고 하진 않았어요.
음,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반에 어떻게 운이 좀 잘 터져가지고 그냥 영상 늘 하듯이 리뷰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되게 잘 봐주셔서 좀 편하게 했죠, 초반에는.
음,
근데 아마 그래서 작년에 좀 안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래도 유튜브도 계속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데 그 변화에 좀 제가 못 맞추지 않았나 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다시 살리려고 할 때는 좀 정말 좀 공부도 하고 분석을 좀 해서 다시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음,
좀 그게 제 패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시면서 다른 유튜버나 이렇게 좀 관심 갖고 있는 유튜버 채널 있어요?
네. 아, 너무 많죠.
예를 들면 같은 신발 쪽 관련된 업 유튜버들?
아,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네.
저는 신발 유튜버들의 <laughs> 영상을 진짜 거의 안 봐요.
왜 안 봐요?
따라할 것 같으니까.
아, 그 사람이 하는 거, 아, 나도 부족했던 거를.
그게 너무 싫어. 나는 그러니까 누가 나를 따라하는 것도 싫지만 제가 누구를 따라하는 것도 저는 너무 싫거든요. 근데 저는 신발 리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어떤 신발 리뷰를 하는 사람의 채널을 보면 왠지 나도 모르게 따라할 것 같은 거예요.
아, 음, 아, 그래요?
그게 나 너무 싫은 거지. 그래서 아예 안 봅니다. 서운하지 마십시오. 안 봅니다.
<laughs> 아, 보긴 볼 거야.
<laughs> 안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 보고 따라하진 않겠지만, 아, 저런 부분도 있구나.
진짜 안 봅니다. 네, 진짜 안 봅니다. 대신 이제 제가 관심 있어 하는 그런 관심사를 가진 채널들은 많이 있습니다.
음,
정말 저도 유튜브 많이 봅니다.
음.
네.
저도 뭐 다양하게 봐요.
네, 저 진짜 말도 안 되게 다양한 분야를 봅니다.
다큐멘터리부터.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사실 이제 아이들을 또 셋 아이를 키우고 있고 한데 아이들한테도 신발에 대한 어떤 집념과 이런 게 있나요?
네.
저렇게 지금 방 안에 한 가득 있는데 아빠는 신발만 많이 갖고 욕심쟁이야 뭐 이런다든지 어떻습니까?
아직 애들이 어려서 신발을 막 그렇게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지는 않고, 근데 이제 어느 시점에서 관심을 갖는 타이밍이 온다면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인 아빠보다는 좀 더 편하게 뭐 알려주기도 하고 또 사주기도 하고 하겠죠.
음, 음, 음.
네.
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쵸.
중학교만 올라가면 이제는 어느 날 와봤더니 가장 아끼는 신발을 해서 외출 갔다 신발을, 이거 뜯으면 안 되는 신발을, 그런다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네. <laughs> 쓱 그냥 아유 뭐 주죠 뭐. 아, 당연히 아들인데 뭐.
아, <laughs> 그래요?
네네.
그러면 뭐 반대로 또 와이프분께서 아내분이 이거에 대한 불만이 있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네. 네. 불만이 왜 있겠어요? 이게 직업이었는데. 네.
아, 물론 직업인데 저 방 하나를 뭐 방이 많긴 한데 지금 보니까 저렇게 꽈득 너무 물건이 많아서 놀 데가 없거나
네네. 네. 네. 이게 근데 뭐 다행히 아직 그런 걸로 해서 와이프랑 뭐 싸우거나 트러블이 있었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신발을 곧잘 좋아하시나요? 아내분도?
저를 만나고 나서 이제 좀 관심을 가져 하는 것 같아요. 네.
운동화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구두나 이런 걸 또 좋아하실 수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저 만나기 전에는 구두를 되게 좋아했는데 저를 만나고 나서 제가 이제 신발 아무래도 뭐 받는 거를 좀 주거나 사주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운동화 매력이 좀 푹 빠져가지고 요즘 구두를 전혀 안 신더라고요.
여성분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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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 그렇군요.
네.
<laughs> 자, 오늘 또 이 긴 시간 동안 유튜브에 또 인터뷰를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우, 제가 감사하죠. 네.
우리 코비진스 채널의 구독자분들 그리고 유터뷰 채널 분 시청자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자, 먼저 제가 우리 유터뷰 샤플린 형님이 운영하시는 유터뷰 구독자님들에게 먼저 너무 반갑고 이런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제 코비진스 채널 구독자님들 정말 너무 죄송해요. 맨날 내가 열심히 안 하고 맨날 뭐 한 몇 개월 만에 영상 하나 띄고 올려가지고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계속 못 지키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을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무조건 다시 살릴 거고요. 올해 2025년을 기점으로 다시 코비진스 채널 예전 그 전성기 시절만큼 다시 한번 살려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남아있는 우리 구독자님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계속 코비진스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달립니다. 네.
자, 오늘 함께 응해주신 코비진스님에게 감사의 박수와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우! 신발 빨리 보러 가자. 자, 신발 보러 가자.
<laughs>
<laughs> 신발 하나, 둘.
가자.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아유.